이달의 문화재 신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선조들은 어떤 신발을 신었을까요? 통전 동이조에서는 부여와 마한에서 짚신을 만들어 신었다는 기록이 있으며 고구려 무용총의 접객도에는 그림 속 인물들이 신발을 착용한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신발은 목이 긴 화와 목이 짧은 리로 나뉘는데 삼국시대 귀족층은 리를 주로 신고 통일신라 땐 화와 리가 병용됐습니다. 고려 초에는 리를 주로 신다가 고려 말에는 화를 많이 신었고 조선은 리를 대중적으로 착용하고 화는 상류층만 신었습니다. 조선의 학자 유희춘이 쓴 미암일기를 보면 병으로 낙향할 것을 청한 유희춘에게 선조가 명조옥과 흑화를 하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이 기록을 통해 우리 선조들이 신발을 선물하며 가까운 이들의 새로운 길을 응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전통신을 바라보며 우리 선조들의 따뜻한 마음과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전주대학교박물관 학예연구원 김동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